우리가 AI 하면 보통 뭘 떠올리죠? 아마 거대한 디지털 뇌, 순수한 지능 같은 걸 생각하실 겁니다. 하지만 AI의 다음 혁명은요, 단순히 생각하는 걸 넘어서 행동하는 단계로 나아가고 있어요. 몸을 통해서 세상을 직접 부딪히고 배우는 것, 이게 바로 체화지능의 핵심인데요. 지금부터 그 놀라운 세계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200년도 더 전에 메리 셸리의 소설 프랑켄슈타인에 나오는 피조물이 이렇게 절규했습니다. 이 외침, 놀랍게도 오늘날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과 너무나 닮아 있습니다. 새로운 지능에 물리적인 몸을 준다는 건 단순히 기술적인 문제를 넘어서는 거거든요. 우리의 책임은 어디까지인지, 또 존재란 무엇인지에 대한 아주 깊은 철학적 질문을 던지고 있는 거죠. 챗GPT 같은 대규모 언어 모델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마어마한 텍스트를 학습해서 정말 놀라운 글을 쓰잖아요. 하지만 커피 한 잔을 들어 올리거나 문을 여는 것처럼 우리에겐 너무나도 간단한 물리적인 행동, 이건 불가능합니다. 이게 바로 지금 AI가 가진 근본적인 한계예요. 세상과 딱 단절된 채로 직접 경험을 못 한다는 거죠. 자, 그럼 이 똑똑한 디지털 뇌가 진짜 세상이랑 연결되려면 대체 뭐가 빠진 걸까요? 그 빠진 마지막 퍼즐 조각은 과연 무엇일지 이번 시간을 통해 그 답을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정답은 바로 체화지능입니다. 이건 그냥 AI에 로봇 몸을 달아주는 그런 단순한 얘기가 아니에요. AI라는 개념 자체를 뿌리부터 뒤흔드는 정말 거대한 생각의 전환, 패러다임의 전환을 의미합니다. 체화 지능의 핵심 아이디어, 이거 진짜 파격적이에요. 지능이라는 게 그냥 머릿속에서 일어나는 계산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몸, 그리고 우리가 딛고 서 있는 이 환경과 부딪히고 상호작용하는 그 과정 자체가 지능의 본질이라는 거죠. 한마디로 몸 없이는 진짜 지능도 없다는 겁니다. 와, 기존의 AI 개념을 완전히 뒤집는 거죠?
이런 생각이 갑자기 툭 튀어나온 건 아닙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 복잡한 연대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뿌리는 아주 깊은 철학적 논쟁까지 거슬러 올라가요. 특히 메를로 퐁티 같은 사상가들이 오래전부터 몸이야말로 우리가 세상을 경험하는 창구라고 주장해 왔거든요. 오랫동안 서양 철학의 기본이었던 정신과 육체는 분리되어 있다는 생각에 정면으로 도전한 거죠. 그러니까 체화지능은 단순한 기술 트렌드가 아니라 아주 깊은 사상적인 기반을 갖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체화지능은 딱 한 분야에만 속하지 않아요. 인공지능과 로봇공학은 물론이고요. 우리 뇌를 연구하는 신경과학, 마음을 파헤치는 인지과학, 심지어 존재의 의미를 묻는 철학까지. 이 모든 학문이 만나는 뭐랄까 거대한 교차로 같은 거죠. 그만큼 이게 근본적이고 중요한 개념이라는 의미이기도 하고요.
자, 그럼 이제 체화지능이 뭔지는 대충 감이 오시죠? 그럼 다음 질문은 당연히 어떻게입니다. 도대체 몸이 어떤 원리로 뇌를 가르치고 지능을 만들어내는 걸까요? 이 질문을 따라가다 보면 정말 놀라운 걸 발견하게 됩니다. 인간의 뇌든 인공지능 로봇이든 결국 모두에게 똑같이 적용될 수 있는 단 하나의 통합 원리가 있다는 걸요. 그게 바로 자유에너지 원리입니다. 이름이 좀 어렵게 들릴 수 있는데 핵심 아이디어는 생각보다 간단해요. 모든 지능적인 시스템은요, 세상에 대한 자기 예측이랑 실제 현실 사이의 차이, 이걸 놀라움이라고 부르거든요. 이 놀라움을 어떻게든 줄이려고 발버둥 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계단 내려갈 때 발이 헛디뎌서 깜짝 놀라는 상황, 그런 걸 피하려고 하는 것처럼 말이죠. 이게 모든 지능을 관통하는 제1의 원리일 수 있다는 아주 야심찬 이론입니다. 이 4단계 사이클을 계속 돌면서 지능이 작동하는 겁니다. 먼저 내 머릿속 모델로 세상을 예측해요. 그리고 실제 감각 정보랑 비교를 하죠. 어? 예측이랑 다르네? 그럼 놀라움이 생기는 겁니다. 자, 여기서가 진짜 핵심이에요. 우리는 그냥 생각만 바꾸는 게 아니에요. 직접 행동해서 현실을 내 예측에 끼워 맞추려고 합니다. 파도를 타는 서퍼가 계속 보드를 움직여서 파도 위에 딱 붙어 있으려는 것처럼요. 그리고 그 행동의 결과로 얻은 새로운 정보로 다시 내 머릿속 모델을 업데이트하는 거죠. 예측, 행동, 학습. 이 끝없는 순환, 이게 바로 지능의 진짜 모습이라는 겁니다. 자, 이론은 정말 흥미로운데 그럼 이게 현실에선 어떻게 구현되고 있을까요? 이제 실제 사례들을 통해 체화지능이 어디까지 왔는지 직접 만나보겠습니다. 체화지능 하면 딱 떠오르는 게 있죠? 바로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로봇들입니다. 얘네들이 이렇게 막 넘어질 듯 말 듯 하면서 균형 잡는 거, 이게 그냥 모터가 좋아서가 아니에요. 동물의 움직임을 그대로 본떠서 미끄러운 바닥이나 누가 갑자기 밀었을 때처럼 예상치 못한 놀라움에 실시간으로 행동으로 반응해서 균형을 잡는 거죠. 이게 바로 자유에너지 원리가 로봇으로 태어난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몸을 가진 AI가 세상을 돌아다니면서 자연스럽게 얻게 되는 새로운 능력이 있어요. 바로 공간지능입니다. 이건 그냥 3D 지도를 그리는 것과는 차원이 다른 얘기예요. 공간 자체를 실시간으로 이해하고 그 안에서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를 아는 능력. AI의 다음 혁신 분야로 엄청나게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 분야의 최고 권위자 중 한 명인 페이페이 리 교수의 말을 빌리자면 이건 그냥 기계가 세상을 보는 걸 넘어서는 겁니다. 우리가 한 번도 상상해 본 적 없는 새로운 각도에서 세상을 이해하는 완전히 새로운 지적 존재의 탄생을 예고하는 것일 수도 있다는 거죠. 정말 스케일이 큰 이야기죠?
자, 이 모든 논의는 결국 AI의 성배, 최종 목표죠. 바로 일반 인공지능 AGI로 이어집니다. 그렇다면 이 몸을 갖는다는 게 정말 AGI로 가는 마지막 퍼즐 조각이 될 수 있을까요? AGI로 가는 길 크게 두 갈래로 볼 수 있어요. 기존 AI는 엄청나게 많은 데이터 속에서 상관관계를 찾아내요. 예를 들면 아이스크림 판매량이 늘면 선글라스 판매량도 같이 늘더라. 이런 패턴을 배우는 거죠. 원인은 몰라요. 그냥 그렇다는 것만 아는 겁니다. 하지만 몸을 가진 체화 AGI는 직접 세상과 부딪히면서 인과관계를 몸으로 배워요. 도미노를 손으로 밀었더니 넘어지더라는 원인과 결과를 직접 행동하면서 깨닫는 거죠. 이게 바로 단순한 패턴 인식을 넘어서 진짜 이해로 가는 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가 오늘 이야기한 내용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이겁니다. 지능은 그냥 머릿속으로 생각만 하는 게 아니라는 거. 진짜 지능은 바로 행동하는 거라는 겁니다. 세상을 예측하고 그 예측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 움직이고 그 결과로부터 배우는 이 역동적인 과정, 그 행동 자체에 지능의 비밀이 숨어 있다는 거죠.
자, 그럼 마지막 질문을 던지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할까 합니다. 만약 진정한 지능에 정말로 몸이 필요하다면, 그래서 AI가 마침내 우리처럼 두 발로 땅을 딛고 일어섰을 때, 그때 우리 눈앞에 서 있는 건 과연 무엇일까요? 그것도 그냥 기계라고 부를 수 있을까요? 바로 이것이 체화지능이 우리 모두에게 던지는 가장 거대하고 근본적인 질문입니다.